이준석 의원 징계 있잖아요. 제명 동의는요. 육십만 명이 넘는 국민들이 가서 실명 인증하고 청원을 한 거예요.
맞아요. 근데 그 이재명 정부가요, 국무회의를 그냥 통째로 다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맞아요.
와, 나는 이 쫄깃쫄깃해가지고 내가 불안해갖고 못 보겠는 거야.
우리나라 산업재해 수준이 굉장히 좀 심하거든요.
아니 출근했다가 죽어. 그게 말이 되는 나라냐?
되죠.
그 한솔제지에서 사망했거든 노동자가.
아, 혼자서
그나마 이재명 대통령이 이 얘기하니까 그거 지금 압수수색한 거잖아요.
압수수색했습니다.
어, 안전을
오늘 재미, 재미없다라고 한 놈 누구야 임마. 죽고 사는 문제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죠. 예.
국힘하고 무슨 얘기를 나눠요?
우와.
아니 아니 아니. 왜 그러세요? 김병기 원내대표한테 이러고 있어요.
아, 시작과 동시에 그 댓글에 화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 있어요.
어. 어떤
여러 이제 이슈들로 화들이 많이 나 있는데 저희가 또 다 마침 준비한 이슈들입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나 뭐 지금 화가 날 만한 소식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음.
여러분, 이준석 지금 이 차 압수수색 당하고 있잖아요. <laughs> 세상엔 좋은 일도 있습니다. 네, 간간히 웃으면서 가셔야죠.
예. 예.
네. 자, 그리고 이분은 진짜 오랜만에 저희가 모셨습니다. 그동안에 몇 번을 연락을 드렸는데 계속 바쁘대.
어, 어. 어, 그래요?
근데 보면 하는 일이 뭐, <laughs> 뭐, 아, 제 눈에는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제 눈에는. 대체 어떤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용호원입니다.
네.
국정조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왜요?
왜요?
오히려 매불쇼에서 안 불러줬다고 우리 보좌진.
에이, 무슨
<laughs>
에, 이것도
말씀이세요 또. 아이, 그렇게 가시면 안 되죠.
진실 게임. <laughs> 진상규명을 한번 삼자 되면.
아, 이렇게 되면은 뭐 카톡 까야죠.
<laughs>
네.
저는 이용호 의원을 믿.
아, 그래요?
제가 법조인 줄- 출신 정치인 웬만하면 다 싫어하거든요.
예.
네.
몇 안 되는 좋아하는 분이에요.
아.
아.
제가 사람 좋아하는 거 참 힘듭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어.
네네네.
근데 우리 그 의원님이 원내 지금 부대표인가요? 네. 이따가 저 원내 깔. <laughs>
아, 뭐 하세요? <laughs> 저 잠깐 없을 때 하시죠.
원내 짜.
아, 그러면은 지켜만 보시는 걸로 하고. 아니, 지금 댓글에 그게 난리네.
아.
오랜만에 모셨는데 이 이슈부터 좀 다뤄도 되나?
좀 늦게 모실 걸 그랬나?
아, 그러면 그냥 잠깐 볼일 좀 보고 계세요.
예. <laughs> 예.
저희끼리 얘기 금방 나눌게요. 국회는 국회의원의 징계 및 자격을 심사하기 위해서 윤리특위라는 것을 만듭니다. 윤리특위. 그런데 이십이 대 국회가 개헌하고 나서도 이 윤리특위를 구성하지 못했어요.
어.
왜냐? 윤리특위 안에는 위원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위원이 열두 명이야.
위원 열두 명.
근데 이 열두 명을 구성을 어떻게 할 것이냐를 두고 여야 이견이 워낙 크다 보니까 구성 자체가 안 됐었어.
네.
왜냐면 이제 서로 뭐 예를 들어 민주당은 우리가 의, 의석수가 많으니까 민주당 우리가 좀 많이 하겠다. 열두 명 가운데 한 열한 명 하겠다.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
<laughs> 네.
그럼 국민의힘 아우 여야 반반 해야지. 뭐 이런 이제 이해관계가 너무 첨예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구성이 안 됐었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런데 저도 조금 화가 많이 나는데요. 왜 저희가 이 관심을 갖냐면 이준석 제명 여기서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요. 네. 우원식 의장이 의지를 보였었고 어떻게 됐어요?
보였었잖아. 그런데 하, 총 열두 명인데 민주당 받아 적어라.
열두 명. 민주.
민주당 여섯 명, 국민의힘 여섯 명.
육육.
아니 근데 그 민주당이 의석수도 압도적이고요.
오 대 오네.
음. 그리고 민주당이 지금 현재 지지도 압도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국민적 지지.
음.
네.
근데 육 대 육 이것도 이, 이해가 안 갑니다. 그 백 번 양보해서 여야 동수로도 갈 수 있잖아요.
음.
여야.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여섯, 야, 야라고 하면 국민의힘만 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조국혁신당도 있고요.
진보당도 있고 사회민주당, 기본소득당.
진보당 있고요. 사회민주당, 그다음에 기본소득당, 무소속 등등 많습니다.
예.
개혁신당 뭐 많아요.
예. <laughs>
근데 그거 싹 빠졌어. 국민의힘 여섯, 민주당 여섯.
오, 왜?
이렇게 되면은 어떤 한 첨예한 안건이 올라오면 음. 이 싸우다가 끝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이게 법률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생선가게 개혁을 고양이들에게 맡기면 개혁이 될까요? 생선 먹기 바쁘겠죠.
네.
그렇죠.
즉 국회의원들의 윤리적인 것을 징계하는데 국회의원들이 징계한다. 이게 다 안 됩니다.
아, 이 자체가 구조적 한계.
구조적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거 국회법 개정해가지고 윤리특위만큼은 외부인들이 하는 시스템으로 바꿔야 되는데 어, 고양이들이 절대 그렇게 안 바꾸죠.
어. 어. 아, 합리적이네.
절대 바꿀 일이 없죠. 그죠?
아, 근데 굉장히 합리적인 말씀이네요.
네.
네.
이제 이거는 뭐 좀 있으면 이제 시간 지나면 다 밝혀지겠죠. 근데 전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이준석 징계만을 위해서 사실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동의합니다.
원칙대로 해야 되는데 서로 윙크하면서 이거 구성했다라는 것도 좀 <laughs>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법과 원칙인데 뭐 윙크하는 곳이에요, 국회가?
아, 좋아. 어. 어, 나도 신인규 변호사 쪽에 약간 기웁니다.
아니 그래서 저는 사실은 지금 국회에서 사실 징계를 할 마음이 있나라는 근원적 생각이 일단 들어요. 육 대 육으로 딱 돼버리면 서로 평행선이잖아요.
어.
서로 그냥 돌멩이만 던지다가 그냥 하는 듯이 듯이 하면서 그냥 비난하고 시간만 보내는 거 아닌가.
평행선이야. 그럼 사람들 관심 떨어지면 그냥 끝.
그렇죠.
음.
진흙탕 싸움 되면서 끝. 그래서 누가 웃습니까?
네.
이준석 의원은 반사적으로 웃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어.
아니 그래서 저는요 이번에 저거 뭐 외부위원 한다 이거는 국회의원들이 스스로 머리 못 깎는 거랑 똑같으니까 뭐 기대도 안 하고요.
네. 음.
저는 앞으로 계속 목소리 낼 겁니다.
아, 좋아.
저는 지난 일요일 날 제가 국회의장님한테 공개 서한을 보냈어요.
어.
페이스북으로.
어, 맞아. 그 기사 났더라.
그 기사가 나갔죠. 그래서 저는 이틀 만에 구성했다 그래가지고 영향력이 좀 생겼나 보다.
어. 어. 어, 어, 어.
너무 기뻤다 이랬는데 육 대 육이에요.
와, 나도 이거 좌절했어.
너무 절망스러웠는데 저는 그러면 단계적으로라도 외부위원 구성하는 거 지금 당장 안 할 거니까 최소한 이십만 명 정도가 이렇게 청원을 하면 자동으로 뭐 본회의에 좀 상정이 된다든지 뭔가 이런 자동 부의에 관한
네. 아.
음.
제도도 좀 만들 필요가 있겠다.
음.
이거 국회의원들 징계를 너무 지금 좀 소홀히 여기고 그냥
아. 네.
음.
네.
시간만 보내면 된다. 약간 윤상현 모드라서 저 굉장히
음.
아, 윤상현
좀 기분이 좀 안 좋습니다.
아,
저는.
모드.
저는 너무 이준석에 지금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좋은데. 그게 한 건에 불과하다니까.
중요한 한 건이죠.
윤석열 체, 포 방해 거기 나섰던 국힘의원이 마흔다섯 명입니다.
마흔다섯 명 그것도 올라가 있어요.
그렇죠.
이거 징계해야 되거든요.
예.
해야죠.
이렇게 되면 못하죠. 음. 예.
그러니까 못하 죽어도 못하지.
예.
자, 그래서 마침 나와 계시는 원내 부대표님.
아, 어, 아유.
어떻게 해서 이런 결정이 났는지 모르면은 모르세로 일관하세요. 네. 아, 솔직히 저는 저 아시죠? 저 의원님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이잖아요. 어, 근데 저는 이거는 굉장히 좌절했어. 아니, 이거는 그냥 매우 매우 정량적으로 나눠도 이렇게 육 대 육으로 나눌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
매우 그냥 진짜 가장 건조하게 정량적으로 육 대 육은 아니지. 이러라고 민주당에 몰아줬겠습니까? 이거는 국민의 뜻 아니거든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와, 나는 진짜 이거 절망이야, 솔직히.
근데 이게
아니, 그리고 난 진짜 또 열받는 거. 강선우 의원 갑질 논란으로 그 징계안이 올라와 있더라고. 송원석은 조인트 까고 폭행까지 했는데 그 사람은 왜 안 올라가는 거야?
그렇지. 맞아.
그렇죠.
그러네.
그래서 지금 우리 이용우 부대표까지도 다 우리 신인규 변호사한테 동의하는 걸로 만들어졌으니까요.
아, 그래요? 아,
신인규 변호사가 의장님한테 제안서를 다시 쓰시죠.
아,
저희가 다 이제 같이 <laughs> 연기명 서명해가지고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국회법 개정 운동 해야 돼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아쉬운 게 뭐냐면 이번에 탄핵을 정리할 때 그래도 국회가 해냈다. 국민들이 국회를 굉장히 의지하고 많은 응원 보내줬고 사실 그동안에 국회가 신뢰도가 뭐 높았습니까?
네, 네. 아, 너무 잘했어. 음. 아, 너무 잘했어.
그렇죠. 사실 이번 탄핵 국면에서 국회가 빛을 발한 거예요.
네,
응원봉과 함께 갔거든요.
네네.
그리고 국민주권정부 탄생시켰거든요.
함께 갔어. 맞아.
근데 이 육 대 육은 이건 너무 괴리를 느끼기 때문에 그냥 마음이 그냥 공허한 거예요.
어,
이게 마음 자체가.
어, 정말 제가 너무너무 감사했던 게 세상에 이런 경험은 저는 해보지 못했는데 내 생각과 국회의 결정이 언제나 같은 거야.
그러니까요.
와, 나는 이게, 이게 미치는 거야. 사람을 미치게 하더라. 그래서 와, 그 효능감이 막 미치는 거야.
음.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는 저는 정말 절망했다.
네.
퇴근하실래요?
아니, 저기 의원님 어떻습니까?
<laughs> 오시자마자.
이게
아, 되게 오랜만에 나왔는데.
아니 그리고 여론도 지금 민주당이 제대로만 구성한다 그러면 거기에 모든 국민들이 지금 마음 다 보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완전히 지금 뭐
근데 그런 상황에서 왜 육 대 육으로 저렇게 합의를 덜컥 하느냐.
이건 아니지. 음.
이준석 의원 징계 있잖아요. 제명동의는요. 육십만 명이 넘는 국민들이 가서 실명 인증하고 청원을 한 거예요.
맞아요.
이거 그냥 뭉개고 간다 그러잖아요. 그럼 저는 예, 그럼 국회가 이준석 의원의 발언에 대해서 면죄부를 주는 거고요.
역대 두 번째.
앞으로 제이, 제삼의 이준석 젓가락망은 더 나옵니다.
네.
그거 어떻게 책임질 겁니까, 국회가?
네.
전 여기서 바르게 이거 지, 징계하고 정확하게 처리 안 하면요.
네. 그렇지.
정말 이건 앞으로 더 심각한 문제, 그리고 국민들이 가만 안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어. 아, 신인규, 신인규 좋아.
동의합니다.
네.
어, 상식이야. 아, 제가 볼 땐 그렇다는 겁니다.
네.
네. 그 우리 이용우 의원님.
네.
울어도 됩니다. <laughs> 네, 너무 좀 끙끙 앓으시는 것 같은데 울어도 된다는 점 제가 참고 삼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티슈 준비하겠습니다.
막 발언 자체가 꼬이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그 이재명 정부가요, 국무회의를 그냥 통째로 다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맞아요.
다들 보셨을 텐데 한 1시간 반짜리를 통째로 공개를 했거든요. 와, 근데 보면서 와, 나는 이 쫄깃쫄깃해가지고 내가 불안해갖고 못 보겠는 거야.
왜, 왜, 왜요?
국무위원들 혼날까 봐. <laughs> 내가 불안해가지고
좀만 답변이 도는 것 같다 싶으면은.
아우 막 불안한 거야. 왜냐하면 대통령이 뭘 물어보면 다 알 수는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럼 모를 때마다 아우 막 내가 막 불안해가지고 손에 땀이 나더라고 나는. 어떻게들 보셨습니까?
그 최고위원회 이제 제가 계속 계속 그 배석을 했었잖아요. 이재명 대표 시절에.
아, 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법률 사안 관련해서 법률위원장 어디 있어요? 이러면서 이제 일어나면 뭐 하나 그 이제 질문을 하잖아요.
아, 아, 네네네.
근데 잘 아시겠지만 스타일이 굉장히 세세한 것까지 다 꿰고 계세요.
와, 세세하더라.
그러니까 질문의 내용이 그냥 일반적이고 추상적인 질문이 아니고, 예, 그냥 되게 구체적인 걸 질문하기 때문에 그걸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저희 같은 경우 뭐 이제 실무자들이 파악하고 있는 부분하고 저희가 파악하고 있는 부분하고 좀 다를 수 있잖아요.
예, 두루뭉술한 게 없어. 와. 음. 네.
근데 답변하기가 좀 어려운 어떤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물어보는 경우들도 꽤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때 이제 조금 이제 우물쭈물하면은 아니 모르면 모른다고 하세요. <laughs>
그렇지.
<laughs>
딱 그 스타일이신 것 같더라고.
이게 이재명 대통령 특징이에요.
그게
어.
모르면 모른다고 해라.
어제 국무회의가 사실은 그냥 평소 그대로입니다.
아, 모르 모르네. 아, 그래요?
네네.
그렇지.
가감, 가감 없이.
아니 근데
제가 어제 보면서 한 세 가지 정도를 짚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이재명 대통령의 초심입니다.
네네네네.
나도 노동자 출신이기 때문에 사회적 약자에 대한 부분은 나는 끝까지 그 초심을 잃지 않는다.
네.
내가 중도화 전략이라든가 친기업적이고 성장 정책을 쓰더라도 노동자들 잊지 않는다는 것을 본심을 보여준 거고요.
아. 네.
두 번째는 국민들과 소통하겠다는 거고, 세 번째는 아까 우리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구체적으로 실력이 없는 장관들은 아마 도태될 거야
네. 음. 도태돼. 아, 이게 못 견뎌.
그렇지. 맞아.
라는 이야기를 이제 직접적으로 하신 건데요.
어. 못 견뎌 절대로.
제가
그냥.
근데 저는 제일 인상적인 게 역대 대통령들이 산재 문제를
어.
그렇지.
이런 식으로 집요하게 그리고 메인, 우리 사회 메인 의제로 이렇게 끌어올린 대통령은 저는 처음 봅니다.
이게 핵심이야. 이게 핵심이야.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최대 이슈가 됐다는 거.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변화가 생기고 있다는 거.
예.
음.
이게 우리를 미치게 하는 겁니다.
저는 지금 에스피씨에이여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 문제를 끌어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게 일단 놀랍고요.
네.
음. 그러면 언론들도 이거를 안 쓸 수가 없어요.
안 쓸 수 없어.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 의제가 되는 거예요.
최대 이슈야. 자, 보세요.
그리고
지금도 노동 이슈가 원래 노동자들도 관심 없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언론에서 안 다루는 겁니다.
맞습니다.
지금 노동 이슈 사람들 동접자 더 많이 관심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핵심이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진짜 대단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예.
문재인 정부 때와 비교해보면 문재인 정부 때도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기업들이 민주당에 로비를 하니까 이게 법이 누더기가 돼버린 거야.
음.
근데 이걸 어떻게 적용해야 되냐면요. 노동자들을 위한 법은 노동자들을 위한 법대로 원한 대로 제대로 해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중소기업이 이게 힘들다면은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법을 따로 만들어야 돼요.
네.
음.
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억지로 절충되지 않은 것을 절충하려고 하면은 법이 산으로 가요.
그렇죠.
네.
아.
이게 정말 이재명 대통령이 잘하신 거예요.
네.
저도 짧게만 말씀드리면 진짜 한편의 전 영화를 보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압박 면접을 통해 가지고 막 손에 좀 땀이 날 정도로 굉장히 좀 보는 재미가
그렇죠. 예.
음.
있었고 국무회의장 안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은 집단지성을 이용하는 분이구나 이 생각이 좀 들었고요.
네.
또 하나는 이게 공무원 사회가 가장 문제가 뭐냐면 부처 간 칸막이, 서로 핑퐁하면서 책임 안 지려고 노력하는 이 보신주의인데 이재명 대통령은 그 칸막이를 다 부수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천착하고 집착한다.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했고 사실 보고서에 함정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보고서가 굉장히 중요한데 보고서는 페이퍼기 때문에 얼마든지 사람을 속일 수가 있어요. 근데
맞습니다.
맞아요.
이재명 대통령 보고서 띄워놓고 아예 토론을 하면서 질문을 잘해버리니까
아. 네.
그렇죠.
국무위원들이 이제 공부 안 해오면은 이제는 뭐
도태돼.
그렇지.
아니 도태돼.
도태될 수밖에 없는 분위기를 만들어버리는 게, 근데 윗물이 바뀌면 아랫물도 바뀝니다.
시켜줘도 못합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구체적인 이야기 잠깐 좀 해보겠습니다. 구월 이십오일에 이재명 대통령이 끼임 사망 사고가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에스피씨 공장을 찾았죠.
네.
그랬더니 바로 이틀 만에 여덟 시간 넘는 야근 폐지해버리고 안전 강화에 육백억 투자하겠다고 약속을 해버렸습니다.
그렇죠. 에스피씨에서.
예. 근데 어제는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계속되는 사망 사고가 일어나고 있는 포스코 이엔씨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 부분 잠깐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어제 보니까 포스코 이엔씨라는 회사에서 올해 들어서 다섯 번째 산재 사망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의원님한테
다섯 명이 올해 돌아가셨다 그 말입니다. 일하러 갔다가. 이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자 바로 포스코 이엔씨가 공개 사과를 했습니다.
음.
네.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어제 함양 창녕간 고속도로 현장에서 발생한 사고로 안타깝게 유명을 달리하신 고인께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하며 유가족분들께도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올해 저희 회사 건설 현장에서 발생한 중대재해로 인하여 큰 심려를 끼쳐진 데 이어 또다시 이번 인명사고가 발생한 점에 대해 참담한 심정과 무거운 책임을 통감합니다. 또다시 이러한 비극이 발생한 일이 없도록 사직생의 각오와 회사의 명운을 걸고 안전체계의 전환을 이뤄내겠습니다.
이제 와서
음.
네 번, 네 번째 그런 일이 있을 때는 아무 그때도 사과 없이.
대통령이 나서니까 없었잖아.
근데 이제서야.
공개적인 사과는 저는 못 봤는데요.
저도 못 봤어요.
예,
뭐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없었고요.
네.
저 사업장이 이제 소위 말하는 지난번 광명의 신안산선 건설 현장에서의 그 사망재 사건과도 관련된
아, 맞아요.
네.
그 동일한 그 회사고요. 그 아까 우리 박진영 평론가님이랑 신 변호사님 말씀 주신 내용이 국무회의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부러 공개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향후에 국무회의에 임하는 어떤 그 자세라든지 준비하는
네. 음.
음.
것들은 그런 방식으로 구체적이지 않으면 이제 여기서는 할 수가 없다 이를 이게 상징적으로 보여준 거고, 고용노동부 장관은 직을 걸겠다라는 얘기를 자기가 먼저 얘기했어요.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걸 받아가지고 구체적인 그 결과물, 그러니까 수치가 일단 사망자 수치가 이제 줄어들지 않으면 실제로 직을 걸어야 될 수도 있다라고 이제 이게 한 거고요.
직을 걸으라고 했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요.
그 제가 이제 지금 국정기획위원회 있지 않습니까? 이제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제가 고용노동 팀장이거든요.
아, 네.
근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산업재해에 가장 많이 지금 방점을 찍고 대통령께서 얘기하고 있고 실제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 국정 그 기조로 지금 잡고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 중에 국민의 생명과 안전 중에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 바로 산업재해 문제고 이 부분과 관련해서 연일 이렇게 이제 그 드라이브를 걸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일단 첫 번째 국정기획위원회에서도 그 산업재해 예방대책이라고 하는 형식으로 어, 국정과제를 정리하는 것과는 별개로 산업재해 예방대책이라고 하는 보고서 형태로 좀 대통령실에 지금 보고하려고 지금 예, 준비하고 있고 또 하나는 그 산업재해가 이제 발생하면 안 되겠지만 발생한 이후에 문제가 뭐냐면은 그 산재 문제입니다.
네. 어. 네. 음. 야, 이 진심이네. 와, 진심이야.
그, 사, 그 산재 보험 문제.
네.
아, 보험.
그러니까 보상 처리를 또 신속하게 해주는 게 매우 중요한데 우리나라의 이제 보상 처리 시스템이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산재 보상 처리 기간, 처리 기간을 매우 신속하게 하는 단축을 하는 어떤 이런 부분들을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신속 추진 과제로 지금 발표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구체적인 내용은 지금 음, 만들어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산업재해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 건설 현장 문제가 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과거 이제 대우조선해양, 지금은 이제 바뀌어가지고 한화오션이지 않습니까?
네.
거제도에 한화오션이라는 조선소가 있는데 거기에서 배 한 척을 만드는데 투입되는 노동자들이요, 원청 노동자가 삼십 퍼센트대입니다.
음. 아.
육십 퍼센트대가 하청 노동자예요.
아.
그러니까 이 하청 노동자들의 이 산업안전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 대한민국 전체적인 산업재해 문제를 해결하는데 한계가 명백하거든요.
어.
근데 이 노란봉투법이 뭐냐면 원청이 하청에 대해서 이런 산업안전 문제까지를 포함해서 같이 대화하고 교섭하고 만약에 이게 제대로 안 됐을 때는 하청 노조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대항해서 파업도 할 수 있는, 그러면 그렇게까지 가기 전에 대화 교섭을 통해서 문제를 같이 풀어나가는 이런 장치를 만드는 거거든요.
음. 책임지는 거죠. 네. 네. 음. 네네네.
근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저는 이 노란봉투법이 대화 촉진법일 뿐만이 아니고 산업재해 예방법일 수도 있다.
음. 아.
우리나라 산업재해 수준이 굉장히 좀 심하거든요. 전 세계적인 그 전 세계 선진국 오이시디 국가 수준에서도 가장 나쁜 국가 중에 선두그룹입니다.
아. 진짜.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그 사망사고 만인율이라는 게 있어요.
음.
사망사고의 수치를 만 명당 기준으로 이제 수치화한 게 있는데 우리나라가 영 점 삼구거든요. 이게 이제 굉장히 큰 수치예요.
네.
근데 사실은 이거를 오이시디 평균 수준으로 이제 감축해 하자라고 하는 게 저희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준비하고 있는 국정과제 이제 목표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줄이려면 일단 건설 현장에서의 사망사고를 획기적으로 줄여야 됩니다.
음. 네. 네.
근데 건설 현장에서의 사망사고라는 게 추락, 떨어짐, 끼임 매우 후진적인 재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사고가 났을 때 얻는 받게 되는 사용자들의 페널티가 이거를 제대로 예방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또는 예방을 위해서 투입하는 비용보다
아휴.
음.
훨씬 더 크게 만들어야
그렇죠.
그럼.
경제 논리에 따라서 사람들이 움직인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적확한 지적이고요.
네.
여기에 추가적으로 하나는 더 뭐냐면은 사전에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 않을 수 있는 예방 의무를 철저하게 부과하고
음.
네.
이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을 때는 엄중한 처벌을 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처벌이라고 하는 것을 자꾸 재계에서는 처벌 만능주의라고 얘기하는데요. 중대재해처벌법의 본질과 핵심은 예방입니다.
예방이야.
뭐라고 돼 있냐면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경영 책임자한테 부과하고 있어요. 과거의 산업안전보건법은 경영 책임자가 아니라 현장 소장 정도에게 책임을 묻는 구조였는데 중대재해처벌법의 핵심은 경영 책임자에게 책임을 묻고 두 번째는 안전보건 확보 의무라고 하는 매우 중요한 의무를 부과를 한 거.
에이, 그러니까 안 고쳐지지.
이 두 가지의 중대재해처벌법의 핵심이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제대로 준수하지 않으면 그때서야 비로소 처벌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중대재해처벌법이 이제는 시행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정착이 돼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디서 느끼냐면 실제로 원청 대기업 재벌들에서 경영 책임자인 씨이오들이 엄청나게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음, 그거 좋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선에, 왜냐하면은 잘못했다고는 자기가 책임지니까 일선에 엄청나게 이거를 지시를 해요.
그렇지. 네.
야, 이런 분들 문제 안 생기도록 철저하게 강구해.
네. 당연히 그렇게 했어야죠.
예, 그러려면 비용과 인적, 물적 조직을 수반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네.
저는 이런 것들이 중대재해처벌법이 가져온 엄청난 기업 경영 과정에서 변화다.
음.
네.
잘 이제 안착되는 시기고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알겠습니다. 네. 아니 출근했다가 죽어. 그게 말이 되는 나라냐?
말이 안 되죠.
음.
말도 안 돼. 너무 기초적인 이야기인데 이제서야 우리가 관심을 갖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렇죠.
네.
그 한솔제지에서 사망했거든? 노동자가 하루 지나고 발견될 정도야.
아 그래요?
이게 말이 되는 나라입니까?
혼자서
그나마 이재명 대통령이 이 얘기하니까 그 지금 압수수색한 거잖아요.
압수수색했습니다. 네.
이게 장기적으로는 제조업 분야에서는 어, 안전을
오늘 재미없, 재미없다라고 한 놈 누구야 임마. 죽고 사는 문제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죠. 이게 경제 성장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계속.
제조업 분야에는 안전을 강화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smart factory, 에이아이 factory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에이아이 산업하고 육성하고 관련이 됩니다.
음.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제조업이 훨씬 더 경쟁력이 높아지죠. 그죠? 그럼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결국은.
음.
그래서 사실은 안전에 대한 투자가 제조업 르네상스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들도 장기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맞습니다.
네.
노동관도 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게 경영자들이 사실 다 돈 때문에 그렇잖아요. 마른 오징어도 짜면 물이 나온다라는 무시무시한 말을 실제로 합니다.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저임금을 또 짜내가지고 짜내다 보니까 안전도 배려가 안 되고 장시간의 위험에 노출시키고 이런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는 다 인식을 좀 바꿔서 노동자가 행복해야 그 기업이 잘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네.
맞습니다.
상생하는 구조로 이제는 만들 때가.
정말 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재명 대통령이 이 산업재해에 대해서만큼은 정말 진심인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결국은 사회가 좀 변할 것 같다는 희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솔제지 말씀하셨으니까 당시에 이제 그 돌아가신 분이 삼십 대
아, 한솔제지.
네.
노동자고요.
아, 아,
입사 한 달 만에 수습 기간 중에 돌아가셨거든요.
끔찍하게 돌아가셨어.
예, 근데 이제 그 배우자분이 집에 안 들어오니까 실종 신고 해가지고 이제 확인됐어요, 뒤늦게.
아유.
근데 사실은 그 이런 일들이 이제 비일비재한 게 안타까운 지점이고, 최근에 저희가 이제 국회에서 저를 포함해서 문제 제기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에스케이 쉴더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음.
거기가 과거 구 에이디티 캡스 아시죠?
아, 네.
네.
요 회사를 그 사모펀드가 인수해가지고 에스케이 쉴더스라는 상호로 이제 운영을 하는데, 이 회사에 한 달 사이에 세 명이 돌아가시는 중대재해 빈발 사업장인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주차장 씨씨티비 수리하러 들어갔다가 사람이 들어가 작업하는 걸 모르고 밖에서 다른 사람이 이제 해가지고 돌아가셨는데, 그것도 다섯 시간 뒤에야 발견되는 그런 상황들이 이제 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어. 와. 네. 어. 아. 어.
사실은 우리나라의 이 산업재해 중대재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좀 우리나라의 어떤 선진국 반열에 비춰보면은 굉장히 후진적인 수준입니다.
네.
그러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기도 하지만 이런 후진적인 상황은 시급하게 개선하지 않으면은 우리나라의 어떤 선진국 반열이라고 하는 것들에 있어서 기업 경영 측면에서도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강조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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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항상 그 태클 걸고 부정적이잖아요.
예.
그런 것과 윤리특위 육 대 육은 아니죠. 아시겠죠?
잘, 잘, 예, 돌아가서.
아니 그렇잖아. 아니 네. 이런 기초적인 것에 대해서도 부-, 항상 부정적인 곳이란
그렇죠.
근데 산업재해나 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연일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지금 토를 못 달아요.
말이야. 네.
당연하죠. 토 달아, 토 달았다가는 큰일 나죠.
그렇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건데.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그동안에 계속 토 달아왔던 곳 아닙니까?
예. 예.
육 대 육은 아니잖아요.
육 대 육. 육 대 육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진짜 아니지?
육 대 육.
아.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육 대 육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러게 육 대 육이 뭐야 진짜. 아, 육 대 육은 아니야.
역시 수미일관.
야, 갑자기
일관성 있어서 제가 최욱 앵커님 좋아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막 갑자기 짐 챙기시더라고.
근데 이분 또한 저희가 좀 모시기가 쉽지 않았는데 오늘 오랜만에 함께합니다.
어. 네.
부승찬 의원 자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오랜만이죠. 많이 박.
육 대 육은 아니죠. 육 대 육은.
오. 아, 아, 육 대 육 아니에요?
네.
와!
아, 진짜로?
아니에요.
오.
아, 저는 반대입니다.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 특위 구성을 왜 해요?
우와.
하지 말아야지.
와.
야, 민심과 함께 지금 가시는데.
음.
오, 소신 있네.
아니, 그게 아니고.
오이구.
아니, 당에 들어가서 지도부한테 욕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저는 몰랐어요. 아니, 욕 먹으면 욕 먹으라고 그러지. 특위 구성을 왜 합니까?
와.
국힘하고 무슨 얘기를 나눠요?
우와.
야, 오.
너무 부승찬!
아니, 아니, 아니. 왜 그러세요?
부승찬!
그냥 아예 죽이는, 죽이시는구만.
어, 부승찬.
아, 지금 채팅 자신 있네.
와, 자신 있다, 부승찬.
자신 있다.
아니, 국힘하고는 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와. 어.
예.
음.
그래서 그냥 위헌정당 해산하고 나서 윤리특위를 구성하는 게 맞았죠.
네.
예.
아.
와.
아, 아, 왜 이렇게까지 훌륭하신 거예요.
어, 짜릿해지네.
진짜 짜릿하네.
아니 이런 거에도 목소리 못 내요?
어.
우와.
아니 또 들어가지. <laughs> 욕, 욕 바가지 먹는 거 아니야?
아이 김병기 원내대표한테 이러고 있어야지.
그 왜 또 실명 걸어? 그 왜 실명?
아, 아니 지도부에서 결정한 거잖아요.
왜 실명? 모르죠. 나야 어떻게 알아요?
아 저도 몰라요. 아니 몰랐어요.
아 이분.
더 자신 있어 지신 것 같아요.
아유 되겠어 이래가지고 다음에 공천 받겠어?
더.
아이 저는 지역구고 수지구미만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뭐 또 아니면 많은 거죠.
와, 와.
뭐. 예.
와, 대박이야.
아 와이프 어디 가서 이런 얘기 하지 말라고.
어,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방광 이슈가 지금 <laughs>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여기서 빠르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